반여 이동 해운대구 민방위 교육장에 있는 바로 이겁니다. 자, 해운대구 생활안전체험관에 도착했습니다. 화재 진압 체험장이고요. 생활안전교육장, 그리고 지진체험장. 자, 볼게요. 아, 진짜 완전 집처럼 다 꾸며 있습니다.
이제 거의 성인들 위주로 아주 예, 좀 많이 심하고요.
세요?
네네.
선생님, 몇 정도부터 하나요?
제가 칠 한 번 해드리고 구 한 번 해드리겠습니다.
진도 구 한번 제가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머리를 먼저 맞고 대피를 하셨다가
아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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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참고요. 오, 오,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아이고 어머니, 아이고 아버지, 아이고 하라나 하라나.
아빠 힘내세요.
오, 어, 침이 다 나오네. 끝났죠? 끝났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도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할 체험은 화재 진압입니다. 화재 진압. 여러분 다들 집에 소화기는 하나씩 있죠? 없으면 꼭 구입하셔서 미리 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.
어, 그래, 맞아. 거기 맛집으로 유명하다니까.
네, 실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체험할 건 연기 탈출 체험장. 자, 비상구 따라 가겠습니다. <coughs> 오, 오. 참 짧네요, 구간이. <laughs> 구간이 참 짧네요.
너무 빨리 나온 거 아닐까?
어?
이제 체험 안전우산이라고 해서 저기서도 다 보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
예, 아, 아, 아이들한테는 이제 투명하게 더 안전할 수도 있겠네요.
아 그렇죠.
증정품 제일 좋아하는데 저도 하나 나중에, 예, 저희 딸이 있어서.
네네. 네.
<laughs>
어, 이번 연도 이천십구 년도 후반기에는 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
예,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. 그러면 하루에 한 몇 번 정도 하나요, 체험을?
어, 하루에 세 번 가능합니다.
아, 세 번요?
오전에 한 번, 오후에 두 번 예약하고 오실 수가 있고요.
예. 예.
그
단체뿐만 아니라 한 명이 와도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네요.
제가 네, 대구에 계시는 분들이 모두가 안전체험을 위해서 체험을 볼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네, 가능합니다.
예. 예. 아, 한 명도 된답니다. 음. 뭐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한 명도 되니까 아까 진도 구 보셨죠? 한번 체험해 보세요.
진동이 오면 가능하면 밑으로 바로.